존나 세게 친다. 오케이? 자, 서로 가만 존만 존나 보고 있죠? 자, 하트징 하트징 지랄마. 미니맵으로 보면 존나 많겠지 우리? 경치 좋구만. 난 족밥마들이어서 안돼. 이제 흑마술사로 왔네 또. 노노 어떻게 쳐맞으려고. 공에는 있냐? 현우야? 야, 최자 가면 뭐하노 씨발. 같이 들어와주는 사람이 없는데. 최자 어차피 면역 있어서 떼쟁이 때는 그렇게 위력 없어 이게. 근데 저기 보면은 쪽에도 보면은 그거 있어, 슈렉 애들. 근데 슈렉 애들이 존나 녹아 진짜. 내가 쳐봤거든? 존나 녹아. 개꿀이야. 우리는 슈렉 애들 녹일까 그럼? 아 뭐 달조각, 야 달조각 여기 존나 뛰어오는데? 야 달조각도 디코 같이 하자. 가자 저기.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한다 쟤네. 이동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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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이동한다 이동한다. 우리 날트 그대로 타고 쫓아간다. 쫓아간다 쫓아간다. 그대로 쫓아간다 우리. 저기 뒤쪽 보면 한 마리 지금 밀렸잖아. 2호 저런 족밥 새끼들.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왼쪽 돌아 왼쪽 돌아. 씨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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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무법자랑 싸울 것 같아 얘네. 우리 못 받겠지? 못 받겠지? 무법자 우리 못 받겠지? 현우야? 현우야? 나현우 나현우. 아우 씨 병신 같은 새끼.
뒤졌냐? 에휴 씨, 병신 같은 새끼.
아유 나현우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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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 왼쪽 살인. 저 새끼 존나 살벌하거든 진짜로. 미친 새끼야 저 새끼 진짜. 자, 이쪽 이쪽 빼빼빼빼빼빼빼. 무법자 온다, 무법자 온다, 무법자 온다, 무법자 온다. 언덕으로 쭉 돈다 우리는. 일단 언덕으로 돌아서 지금 핑 보면은 1번 핑 있잖아. 문도 있는 쪽으로 조금씩 간다. 뒤로 일단 무법자 존나 쫓아온다 씨발. 야, 됐어. 야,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쭉 올라와. 그냥 무시하고 쭉 올라와. 좆됐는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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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양각이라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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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고정깨 씨발 뒤질라고 개새끼가.
도망가야지 깔끔하게.
아, 안돼.
병신 새끼들 다 뒤졌어.
아, 아니 근데 서대랑 동대랑 왜 서대랑 무법자랑 같이 들어오냐?
개잘 됐다.
아기는 씨발 말을 저렇게 하노 개새끼가. 아이씨, 우리는 우리끼리 재밌게 하고 있는데. 아이씨. 야, 우리 한번 싸우러 갈까 그럼? 얘네 한번 붙어서 싸울까? 뭐 얘네랑 한번 붙어서 한번 싸워볼까? 한번 싸워볼까? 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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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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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는 개인적인 행동한다 그냥. 씨. 어딨노 다 어딨노 어딨노. 나 보이나 나 보이나. 나 호랑이라서 잘 보이잖아 얘들아. 호랑이 호랑이 보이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우리 언덕으로 돈다. 언덕으로 언덕으로 돌아서 그냥 옆구리 씨발 개 무섭게 찔러버린다. 크게 돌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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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노노 어딨노 노노. 사슴키 어딨노? 사슴키 뒤졌나 이 새끼.
상태 안 뒤졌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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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 이쪽 보기 때문에 살짝 빠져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빠져주면서 안 물리게, 안 물리게. 자,
사슴 병신 새끼.
평화, 평화, 평화 녹여 이 새끼. 호르르. 야, 씨발 존나 무서워. 와, 씨발. 야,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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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라우, 째껴라우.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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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연속 제압.
상인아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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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죽이, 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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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물어, 준이. 저 새끼 물어, 물어, 물어. 나이스, 좋아. 컷. 바로 왼쪽 한 마리 더. 넘어뜨려줘, 넘어뜨려줘. 컷.
연속 제압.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왼쪽 다시 쭉 들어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상객 쪽, 상객 쪽. 여기 다 딸피, 다 딸피, 다 딸피.
연속 제압.
헤헤헤헤.